여러분, 저 결혼해요! 시월 십이일에 결혼을 하고요. 지금은 청첩장까지 다 나온 상태다. 청첩장에 들어갈 웨딩 사진을 셀프로 촬영을 했고 그때 그 메이크업, 셀프 웨딩 촬영 메이크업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면서 그동안 굉장히 많이 질문 주셨던 임꺽정님과의 연애썰, 제 남자친구와 어떻게 만났는지 프로포즈 썰까지 한번 곁들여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스냅 촬영을 끝내고 왔어요. 셀프 촬영을 했습니다. 스냅 메이크업을 여러분들이랑 하면서 하, 저의 결혼 소식을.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요즘 완전 빠져있는 사랑하는 토너. 약간 점성이 있어요. 그렇게 엄청난 물 타입은 아닌데 물 타입을 여러 번 흡수시켜줘야 베이스가 쫙 붙으면서 엄청 잘 먹어요. 이게 정말 무난한? 진짜 아무것도 깔 게 없고 제 기능을 딱 하는? 이거를 엄청 얇게 바르는 거죠. 평소에 여러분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셨고 여쭤봤던 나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 정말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동안 한 번도 대답을 제대로 해보, 한 적이 없잖아요? 이게 화잘먹 선크림 치트키. 팔 년 넘게 만났고 스물두 살에 처음 만났어요. 소개를 받은 건 아니고 친구의 친구였어요. 그날 제가 이 친구를, 제 남자친구를 처음 만나는 날 저희 학교 경영학과 박보검을 만나러 가는 날이었어요. 저의 친한 언니 중에 정말 예쁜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야 민지야, 너 오늘 약속 있어? 이러는 거여서 어? 아니 없어. 왜? 이랬더니 야 오늘 경영학과 박보검이랑 공유랑 술 마실 건데 너 갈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좋지. 이 대 이로 술을 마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언니랑 이러면서 따라가는데 갑자기 띠링띠링 하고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세요? 이랬는데 야, 니 오늘도 약 취하면 손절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약속이 있었나? 이러고 달력을 봤더니 진짜 오늘인 거야. 오늘 그 친구랑 만나기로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나 지금 박보검 만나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친구, 친구 손절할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베이스 끝났고 파운데이션. 원래 촬영 날은 제가 경주에서 촬영을 해서 그 쿠션을 가져갔었어요. 근데 그치만 지속력을 위해서는 파데. 이게 완전 얇게 진짜 피부에 쫙 달라붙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손절은 당하기 싫고 그렇다고 또 이제 박보검 만나고 싶어서 한참 고민하다가 그래도 손절당하기 싫으니까 그냥 갔지. 아씨 이러고 그냥 언니 미안해. 그래서 치킨집에서 친구를 기다리는데 친구가 누구랑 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러고 봤더니 웬 곰이, 덩치 짱 큰 곰이 두둥 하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뭐야? 그때 제 남자친구를 처음 봤죠. 근데 뭐야? 이랬더니 아 오늘 말년휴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나랑 놀고 있는데 그냥 같이 저녁 먹자고 이래서 그날 그냥 진짜 저녁을 먹었어요. 그럼 또 이렇게 말하면 친구들 물어봐요. 야 뭐야? 첫눈에 반한 거야? 아, 전혀. 처음에 봤을 때 진짜 전혀 제 스타일 아니었고 왜냐면 제 전 남자친구는 되게 잘생겼었어요. 곱상하게 잘생겼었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곱상한 남자를 보다가 이 곰 같은 남자를 처음 보니까 당연히 제 스타일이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날 아 정말 재밌게 놀아도 되겠다. 그러고 나서 저는 제 친구랑 이태원에 놀러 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태원에서 놀다, 놀고 이제 집에 오려고 하는데 연락처를 교환했었나 봐요. 연락을 하게 되고 그 친구가 데리러 온 거예요. 저를 데려다 주겠다고. 다음날 바로 복귀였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 있죠. 그때 당시에는 폰이 없었어. 내부에서 폰을 사용을 못하고 싸지방 가서 페이스북으로 페메로 메신저를 했었어야 됐거든요. 복귀하고 바로 다음날 이제 첫 번째 페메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띵 하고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민지 뭐해? 보고파. 응? 그래서 전 처음에 잘못 보낸 줄 알았어요. 어? 혹시 로그아웃 안 했니? 아, 스펀지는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떼서 물에 적셔가지고 썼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민지모의 보고파로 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별 관심이 없었어요. 진짜 왜 우리 도미걸 분들이 보내주시는 사연 있잖아요. 그게 저예요. 큰 관심은 안 생기는데 호감이 이만큼 있는데 사귀어도 괜찮을까요? 사귀어도 괜찮아요. 내가 참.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말년 병장이었다 했잖아요. 남은 한 달 동안 썸을 타니까 그래도 보고 싶잖아요. 한 달 동안 어떻게 썸만 타. 그래가지고 제가 면회를 갔어요. 면회실에서 막 짜장면인가 치킨인가를 먹으면서 둘이서 히히덕거리다가 그 친구가 이제 피엑스를 보여주겠대요. 그래서 저를 이제 피엑스에 데리고 가는데 은행나무 길이었거든요. 근데 길에, 그 넓은 길에 진짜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길에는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어디선가 자꾸 시선이 피엑스에서 막 이것저것 사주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갑자기 저한테 할 얘기가 있대요. 근데 이 얘기는 손을 잡고 해야겠대. 그러면서 손을 이렇게 뽑는데 손이 진짜 거짓말치고 그러면서 자기가 너와 뭐 확실한 관계에서 책임을 그렇게 이제 저는 그래 이런 그날 그 친구의 부대에서 일 일이 되었죠. 그리고 또 시선, 그 시선의 출처가 어디였냐면 본인이 알고 봤더니 그 전날 제가 면회 오기 전날 동기들이랑 후임들이랑 시뮤를 돌린 거야. 자, 너가 민지야. 손을 잡고 이야기하고 내가 너에게 그렇게 동선까지 짰고 그래서 같이 동선을 이제 논의했던 그리고 나의 존재를 알았던 후임과 선임과 동기와 뭐 모든 인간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던 거지. 여튼 그렇게 이제 잊을 수 없는 고백을 받고 연애를 하게 됐죠. 이게 사진 찍을 때는 눈썹이 좀 밝고 조금 두툼한 게 예쁘더라고요. 아, 그러고 이제 이 프로포즈 전에 결혼 결심을 어떻게 했냐면 제가 원래 결혼할 생각이 없었어요. 제 남자친구는 한 스물여덟? 이십 대 후반부터 자꾸 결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넌 나랑 결혼해야 돼. 우리가 만약 결혼한다면 우리는 앞으로, 우린 미래에. 그래서 아, 자꾸 결혼 얘기를 하길래 딱 말했죠. 아, 나 이십 대 때 결혼할 생각 없다. 결혼 얘기할 거면 삼십 대 돼서 말해라. 이러고 딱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얘가 딱 삼십 살 되는 딱 첫 달에 일월 달에 저한테 민지야 이제 삼십 살 됐으니까 우리 식장이나 보러 갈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뭐 저도 결혼은 이 친구랑 할 생각이었고 결혼 생각이 없었던 거지 이 친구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도 어차피 결혼하면 얘랑 할 거고 그래서 그래 뭐 이제부터 결혼 준비, 결혼 생각을 해보자 하고 저는 결혼식장 보러 가는 그 날부터 마음의 준비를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식장에 딱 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결혼식 로망이 정말 없었는데 그래도 예쁘다고 생각했던 식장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 다녀본 결과. 섀도우는 이거 둘 중에 고민했어요. 이건 완전 베이지 브라운, 이거는 약간 코랄 베이지 브라운. 그래서 저는 이걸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두 개 섞어서. 그래서 딱 갔는데 어머 너무 내 취향인 거야. 그래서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랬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제 남자친구가 설득이 들어간 거죠. 음식도 정말 맛있고 주차도 잘 돼 있고 막 위치도 좋고 이러면서 식장을 보니까 어머 나 결혼하고 싶잖아. 남자친구가 딱 저의 표정을 읽고 아 이때다. 예약할까? 어 그럼 제일 좀 늦은 좀 뒤에 있는 날짜가 언제냐 했더니 시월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남자친구랑 <laughs> 처음 본 식장을 예약을 한 거죠. 딱 나오는데 제 남자친구가 아니 민지 여기 위에 그 웨딩 박람회도 한다는데 한번 박람회 구경이나 가볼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식장도 예약했고 그래 뭐 플래너도 있으면 좋지 하고 플래너 박람회에 들어가려고 딱 앞에 갔는데 예약해주신 고객님 맞으시죠? 이러는 <laughs> 그러니까 나 완전히 감긴 거지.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 근데 좀 편했어요. 남자친구가 들어서 아시겠지만 파워 제이예요. 그래서 저는 결혼식에 대한 로망도 별로 없었고 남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결혼 준비 편했어요. 이걸로 약간 쌍꺼풀 라인을 채워줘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또렷하게 잡아줘야 윤곽이나 음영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애교 라인. 이거 듀얼 펜 너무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저는 그리고 프로포즈를 식장 잡고 받았는데 원래 프로포즈에 대한 로망도 없었고 <laughs> 아, 있겠어요? 그렇게 빨리 준비했는데? 진짜 생각이 없었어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왜냐면 저는 결혼은 한 서른네쯤에 하고 싶다라는 플랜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도미걸 여러분들한테 나 언제 언제 결혼하고 싶은데 이 남자 괜찮을까요? 저는 이날 결혼하고 싶은데 이쯤 결혼하고 싶은데 안 지켜져요, 여러분. 인생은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요. 물론 저는 운이 좋은 케이스라서 멱살을 남자친구가 잡아줬지만 여러분, 인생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제 남자친구가 저보고 자기 촬영을 도와달래요. 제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남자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본인 유튜브 촬영을 할 건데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이러고 항상 촬영한 장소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음악이 길을 돌더니 무릎을 꿇고 촥! 처음에 한 삼 초 동안 상황 파악했어요. 뭐지? 그러고 나서 삼 초 뒤에 아, 나 프로포즈 받고 있구나. 근데 정말 놀랐어요. 제 눈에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I scroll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저는 솔직히 막 드라마나 영화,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면 프로포즈 받고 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보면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아니 프로포즈 받는데 왜 울어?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했는데 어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감동의 눈물이라기보다는 좀 안쓰러웠어. 그러니까 너무 고맙고 진짜 감동이고 맞아요. 맞는데 그냥 거기 이렇게 앉아서 무릎 꿇고 앉아있는데 어 갑자기 또 눈물 나오려고 그래. 저도 그 친구의 삶을 앞으로 책임지겠지만 나를 책임지겠다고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 어머! 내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그렇게 용기 있게 앉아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 어 되게 고마우면서 어머 주책이다. 어머 어머 어머. 여러분 이거 제가 다이소에서 디즈니 그래서 거기 앉아있는 게 되게 뭐랄까 되게 고맙고 그냥 그 되게 마음이 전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 결혼하자 우와 고마워 하고 딱 주변을 살피는데 그때 프로포즈 현장이 이제 쭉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얘가 준비해놓은 꽃, 뭐 풍선, 글자 뭐 이런 것들이 막 눈에 들어오는데 <laughs> 원래 이 친구가 되게 할 거면 제대로 하자주의거든요. 근데 뭔가 풍선이 빈약해. 풍선 개수가 빈약해. 그래서 그, 전 그걸 보고 알았죠. 아, 이거 입으로 불었다. 솔직히 이거 치워야 되잖아, 이제 다 끝났는데. 근데 이거 풍선 터트리면 입냄새. 근데 실제로 여러분 아 뭐야 아 진짜 무드깨게 왜 그래요 막 이러잖아요. 아 근데 진짜 본인도 인정했음. 본인도 그걸 탕탕 터트리면서 음! 그렇게 이제 프로포즈를 받았다. 그래서 꿀팁, 셀프 웨딩 촬영의 꿀팁, 포즈 무조건 역, 역동적으로 하고 포즈 레퍼런스를 많이 참고해서 가라. 솔직히 구도나 뭐 카메라 화질이나 이런 거는 한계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포즈가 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역동적인 포즈, 둘이서 보고 라든지 좀 과한 포즈 있죠. 이렇게 하니까 결혼하는 것 같죠? 여기에 이거를 제가 드레스랑 베일이랑 정보 다 더보기란에 써두겠습니다. 짜란, 너무 귀엽죠? 어, 너무 쑥스러워. 그래서 어, 시월 달에, 저는 정확히 시월 십이일에 결혼을 하고요. 네, 유부입니다. 앞으로 신혼 브이로그 궁금하시면 여러분 말씀 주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결혼해요.